플레이스 순위 상승의 핵심 요소. 5,400만 유저가 이용하는 네이버 스마트 플레이스. 어떻게 해야 나의 사업장을 첫 페이지에 보여줄 수 있을까요? 대한민국 고객분들이 가장 많이 이용하는 네이버. 대한민국 업주분들이 가장 많이 이용하는 네이버. 지금 이 시간에도 네이버 플레이스 신규 사업장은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치열한 경쟁 속에서 매출 상승의 지름길은 네이버 플레이스 검색 결과 상단에 나의 사업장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나의 매장을 검색 결과 첫 페이지에 올릴 수 있을까요? 네이버 플레이스 순위 상승 요소. 1. 검색 유입수. 2. 플레이스 체류 시간. 3. 예약 톡톡페이. 4. 방문자 리뷰, 블로그 리뷰. 5. 스토어 SEO 최적화. 6. 저장하기. 다양한 방법이 있지만 가장 효과가 높은 건 검색 유입수입니다. 2에서 6번이 아무리 잘 되어 있어도 검색량이 없으면 절대로 순위가 올라가지 않습니다. 검색 유입수는 숫자로 판단할 수 있는 아주 객관적인 데이터입니다. 대표 키워드나 사진 같은 요소도 물론 중요하지만 이런 부분들은 객관적으로 판단할 수 없는 주관적인 기준이므로 퀄리티는 평균 이상으로만 등록하면 크게 문제되지 않습니다. 네이버와 같은 검색 포털 사이트는 사람들이 많이 검색해서 방문하는 곳을 인기 있는 곳이라고 판단하기 때문에 검색 유입수가 많은 매장을 상위에 노출시킬 수밖에 없습니다. 플레이스 체류 시간도 매우 중요합니다. 플레이스 체류 시간이 길다는 것은 방문자들이 나의 플레이스에 들어와서 머물러 있는 시간을 의미합니다. 머물러 있는 시간이 길수록 당연히 나의 매장에 관심이 많다는 것이겠죠? 플레이스 체류 시간이 짧으면 네이버에서는 해당 매장을 인기 없는 매장으로 간주하고 순위를 떨어뜨립니다. 체류 시간을 높이는 방법에 대해서는 네이버 플레이스 상위 노출, 체류 시간 늘리기 편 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으로는 네이버 서비스 이용 여부입니다. 네이버는 수익을 추구하는 기업입니다. 당연히 자사 서비스 이용을 독려하여 수익을 내는 것이 목적이기 때문에 네이버 톡톡, 네이버 예약, 네이버 페이와 같은 서비스 활용도가 높은 매장에 후한 점수를 줄 수밖에 없습니다. 해당 부분에 대해서는 내 플레이스 매장, 네이버에게 이쁨받고 순위 올리기 편에서 자세히 다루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는 영수증 리뷰와 블로그 리뷰도 당연히 중요합니다. 영수증 리뷰와 블로그 리뷰의 핵심은 매일매일 꾸준히 실사용자의 리뷰가 등록되는지 여부입니다. 리뷰 수가 아무리 많은 매장이라도 최근 리뷰가 없다거나 특정한 날에만 몰려있다면 꾸준히 손님이 찾지 않는 매장이 되어 순위가 하락할 수밖에 없습니다. 언제 얼마나 등록해야 할지 그리고 또 유의해야 할 점은 무엇이 있을지에 대해서는 영수증 리뷰, 블로그 리뷰 반드시 필요할까요? 편 영상에서 자세히 다루고 있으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스토어 SEO 최적화. 플레이스 사진 최소 40장 이상 등록하시고 중복되지 않은 사진, 저작권이 도용하지 않은 사진, 리뷰에 사용되지 않은 사진을 이용하셔야만 합니다. 대표 키워드에는 굳이 지역명을 넣지 않으셔도 됩니다. 플레이스는 지도 기반 서비스이기 때문에 지역명을 넣는 것은 큰 의미가 없습니다. 지역명을 반복해서 넣으시는 것보다는 고객들이 많이 검색해서 찾아올 만한 연관 키워드로 구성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소개글에는 고객이 많이 찾을 만한 키워드를 자연스레 기재해 주시고 이벤트와 공지사항을 주기적으로 등록해 주시기 바랍니다. 끊임없이 관리한다는 느낌을 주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플레이스 SEO 최적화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알고 싶은 분은 네이버 플레이스 SEO 최적화를 위한 팁편을 참고해주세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스마트 플레이스 상위 노출의 핵심 요소로 가장 중요한 것은 검색 유입수와 체류 시간입니다. 이 두 가지를 빼놓고는 절대로 상위권 순위를 유지할 수 없습니다. 이 두 가지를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